천팔백팔십육 년 칠월 초순에 무더워, 무더워, 굉장히 무더웠고요. 긴 장마 속에서 콜레라가 무섭게 전국을 휩씁니다. 그 아펜젤러의 보게, 보고, 감리교 선교사 아펜젤러의 보고서에 의하면 칠월 이십이일 하루에만 이 돈의문, 서대, 서대문을 통해서 약 이백여 구의 시신들이 실려나갔고요. 그 다음 날은 백오십일 구의 시신이 실려나갔다. 그리고 하루에 평균 약 오백여 구의 시신이 동서문을, 회화, 회화문, 동서문을 통해서 실려나갔다고 보고를 합니다. 알렌의 보고서에서도 들것 하나에 시체 세 구가 실려나갔고요. 심지어는 다섯 구까지 운반을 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급하게 매장을 해야 했기 때문에 구멍을 깊게 팔 수 없어서 묻어, 묻어야 했다. 그래서 비가 오면, 그리고 흙이 식으면 썩은 시신이 드러나기도 했다. 사람들이 파리처럼 죽어나갔고 하도 빨리 죽어나갔기에 무덤을 팔 시간조차 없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알렌을 비롯한 한국에 왔던 모든 의료 선교사뿐만이 아니라 모든 선교사들이 이 일에 <clears throat> 동원을 해서 바로 이 조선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합니다. 자신들의 안전을 뒤로 한 채 환자들을 진료했고요. 시신들을 수세해서 매장을 합니다. 이 일이 너무 고마워서 고종임금이 알렌에게 그 당시에 돈 삼백 원을 주어서 바로 그 예배당을 졌는데 처음 예배당이었던 새문안교회 예배당이 됩니다. 알렌이 <clears throat> 고종의 허락을 받아서 포고령을 전국에 내렸고요. 반드시 물을 끓여 먹게 했고요. 유황을 태우게 했고요. 집 안팎을 청결하게 했고 석회를 뿌리게 합니다. 이 일로 콜레라라고 하는 것이 역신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세균에 의해서 발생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많이 제중원의 사람들이 몰렸고요. 서양 의술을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것을 감당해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천팔백팔십칠 년 조선 정부는 알렌의 요청을 그 받아들여서 쾌적한 그 구리계로 그 병원을 옮깁니다. 구리계는 중구 을지로 이가, 명동 일가, 명동 이가, 충무로 일가, 남대문 이, 그 로 이가에 걸쳐져 있는 그런 넓은 땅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성리학적 전통이 있는 조선에서는 낯선 타인을 위해서 희생하고 죽을 목숨을 걸면서까지 봉사한다는 개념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서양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전염병이 만연하는 현장에 뛰어듭니다. 더더구나 그들의 치료나 병자를 돌보는 것, 시신을 처리하는 태도는 지금까지의 조선의 조정이나 조선 사회의 것들과 너무나 달랐고 생소했습니다. 무엇을 가르치냐면 인간의 평등과 존엄, 존엄이라고 하는 의식을 암암리에 조선 사람들에게 그렇게 실증하는 겁니다. 그런데 알렌이, 알렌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약 삼 년 동안 선교사를 했고요. 십칠 년 동안은 바로 이 미국의 외교 관료가 되는데, 그 <clears throat> 알렌이 들어와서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제한 미국 북장로교 선교회에서 알렌이 초대 선교회 회장이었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알렌을 선교사 명부에서 제외시켜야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불만이 터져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 이유가 뭔가 추적을 해보면 조금 이따 설명이 되겠지만 알렌과 이 다른 선교사들, 복음주의 선교사들의 선교 신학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표면적인 것은 뭐냐면 해외 선교사 엘린 우드는 알렌에게 그 테네시 대학을 졸업했던 헤론을 보내면서 헤론이 당신 일에 조수가 될, 될 거다라고 보냈는데, 헤론 입장에서 보면 의술, 테네시 대학은 그, 그, 그 당시에 미국에서 굉장히 일류 의과대학이었거든요. 여기에 수석으로 졸업을 했으니까 얼마나 의료 실력이 좋았겠습니까? 그러니까 동등한 자격으로 자기는 제중원 사역에서 참여하기를 희망했는데 알렌이 일일이 시키고 흔히 말한 이 계급적으로 갑질 비슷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견디기 어려웠겠죠. 근데 거기에는 자기들의 의료 실력이 그 훨씬 뛰어남에도 불구하고 알렌의 영향력을 따라가지 못하는 이 헤론이나 또 감리교 이 스크랜턴 선교사하고도 갈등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의 시샘도 있었을 겁니다. 어쨌든 알렌은 독단적이었고 일방적으로, 어, 일방적인 태도를 가졌고요. 아마 그런 것들이 원인이 되어서 그 갈등을 일으킵니다. 천팔백팔십칠 년의 가을에 제중원의 업무가 그 헤론에게로 넘어갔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알렌이 조선 왕실의 요청으로 미국의 전권대사, 미국의 주미공사로 가게 되는 박정양의 수행원이 되어서 동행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때 알렌은 조선 정부로부터 주미 조선공사관 참차관이라고 하는 직책을 받습니다.
선교사들은 조선 정부의 요청을 수락했던 알렌의 결정이 선교사 본분을 망각한 게 아니냐라고 그렇게 비판을 하죠. 어쨌든 알렌은 이분들이, 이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선교사의 본래의 길을 벗어났다라고 하는 비난을 받게 됩니다. 천팔백구십 년 칠월 구일에 벤저민 해리슨 미국 대통령은 알렌을 조선 주재 미국 공사관 서기관에 임명을 합니다. 그리고 천팔백구십 년 을사늑약이 체결되는 천구백오 년까지 주한 미국 공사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알렌의 사역이 기독교를 대변하고 복음을 전하는 역할에서 미국을 대변하고 미국의 정책을 전하는 역할로 바뀌는 겁니다. 알렌이 했던 일을 보니까 그때 미국 <clears throat> 조선 정부가 미국 모스사에게 조선, 그 조선의 경인철도 사업을 맡겼는데 그 사업이 일본으로 넘어갔거든요. 그것을 굉장히 아쉬워했는데 알렌이 평북 운산의 금강의 채굴권을 미국 회사가 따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물론 이 일에 대해서 학자들의 의견이 나뉘는데 어떤 학자는 이 일이 조선의 독립과 안전을 보존하려면 미국이 대규모로 투자를 해야 하고 조선이 자기네들의 이권에 중요하다라고 하는 인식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런 외교관으로서의 그러한 판단이 있었다라고 하는 주장을 합니다만은 분명한 것은 이 일은 선교적인 성취감과는 거리가 있는 일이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알렌의 선교관은 다른 선교사들과 달랐는데요. 알렌은 자신이 하는 일, 모든 일이 선교로 봅니다. 의료행위나 봉사가 저절로 선교가 된다라고 하는 신학입니다. 근대 의료행위 자체가 선교였고 흔들리는 조선의 국권을 위해서 일해주는 그 자체가 선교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건데, 그러니까 미국 근대 문명이 기독교 정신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미국 정부의 정책이 조선을 위한 것이라면 그것도 선교다, 그렇게 믿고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선교관은 복음주의 선교사들과 충돌을 일으킵니다. 복음주의자들에게서 선교는 마음의 근조로부터 오는 복음을 통해서 마음의 근조로부터 죄를 자백, 자복하는 거고요. 그리고 회심을 거쳐서 구원의 확신에 이르고 자발적으로 전도로 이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전도를 받은 사람들은 회심해서 그, 그 구원을 확신하고요. 교회를 세워서 스스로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그런 전 과정을 선교로 보는 겁니다. 의료나 교육은 선교를 이루기 위한 도구요 접촉점에 불과한 거고요. 복음을 위해서 직접 민초들을 찾아가서 구원의 소식을 외치고 구원의 길을 선포해야 비로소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다하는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생명을 걸고 금단의 땅까지 온 것이고요. 그런 이유에서 의료 선교사로 왔던 스크랜턴이나 의료 선교사로 왔던 하디가 나중에 이 의료 의사의 직분을 버리고 직접 선교 활동에 나서게 된 겁니다. 물론 모든 선교사들이 알렌을 경원, 경원했던 것은 아니었고요. 감리교의 알렌 아펜젤러나 감리교의 존스 선교사는 알렌의 공헌을 높이 평가합니다. 그러나 이들도 알렌의 선교관에 모두 동의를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주미공사 알렌은 한국 정부를 상대로 선교사들의 대변자 역할을 충실히 했습니다. 새문안교회 예배당을 건축하는 일을, 세브란스 병원을 신축하는 그런 일에 있어서 조선 정부의 협조를 받아내고 조정하는 그 일의 중심에 알렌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알렌은 자기의 선교관을 포기하지 않았고요. 복음주의 선교사들의 의견도 따르지 않았습니다. 알렌과 선교사들은 각기 다른 선교관을 가지고 사역을 한 겁니다. 천구백오 년 삼월 이십일일 미국 대, 대통령 시어도어 루즈벨트가 이 알렌을 해임합니다. 그 이유는 알렌이 사사건건 자신의 대한국 정책에 반대를 했다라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은 모건이라고 하는 사람을 주한 미국 공사관에 임명합니다. 알렌은 그 해임 통보서를 유월 이일에 받습니다. 천구백삼 년에 알렌은 루즈벨트 대통령을 만난 일이 있었는데 그때 한국을 일본에 맡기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루즈벨트를 강하게 질책을 하고요. 강력히 항의를 합니다. 그때 루즈벨트는 한국의 미래를 절망적으로 봅니다. 반면에 알렌은 여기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습니다. 루즈벨트는 대통령의 눈으로, 정치인의 눈으로 한국을 바라봤지만 알렌은 선교사의 마음으로 한국을 대했던 겁니다.
애초에 이 만남의 결과는 뻔했습니다. 알렌은 대통령을 만나는 자리임에도 흥분하고 고함을 쳤고요. 시어도 루즈벨트는 자신의 제의를 끝까지 외면한 알렌을 해고하게 됐습니다. 알렌은 이 시어도의 결정이 잘못됐다라고 미국 언론에도 호소를 했습니다. 미국 대통령에 대한 도전을 한 겁니다. 미국 정부의 입장에서 자국의 이익을 대변하지 않는 외교 관리는 필요가 없는 겁니다. 결국 그가 파면될 수밖에 없었죠. 대통령에 취임하기 전서부터 시어도 루즈벨트는 이 러시아의 팽창, 이 제정 러시아가 남진을 계속 시도하는데 그것을 막기 위해서, 그것을 좌절시키려고 하는 의도에서 일본이 한국 지배를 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루즈벨트는 한국과 한국인에 대해서 대단히 부정적인 편견을 갖고 있었는데 그 천구백 년 무렵부터 한국은 자, 자치할 능력이 결여되어 있다. 만약에 일본이 좋은 정부를 수립해서 유능하게 통치할 수 있다면 그거는 한국 사람들에게도 유익한 것이 아니냐, 그런 막말도 했거든요. 근데 루즈벨트가 일본에 대해서 이렇게 호의적으로 대했던 그 이면에는 이토 히로부미 내각에서 농무상과 법무상을 지냈던 가네코 신타로라고 하는 인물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이 하버드 대학교 루즈벨트와 동기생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가네코 신타로는 천팔백칠십일 년에 일본의 이와쿠라 사절단이라고 하는 그 큰 사절단이 그 미국을 방문하고 유럽을 방문하는데 이 여기에 가담을 했다가 미국에 남아서 공부를 합니다. 보스턴 그 문법학교에서 공부하고 중학교 과정, 고등학교 과정을 다 공부한 이후에 미국 하버드 대학에 열여덟 살의 나이로 입학을 하는데 훗날 이 루즈벨트 대통령, 훗날에 미국 대통령이었던 루즈벨트와 그 함께 공부를 했고요. 바로 루즈벨트와 절친 관계에 있었습니다. 러일전쟁 당시 이토 히로부미가 바로 미국에 이 사람을 특사로 보낼 정도로 그렇게 루즈벨트 대통령과 절친했죠. 알렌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 선교와 정치는 애초부터 그 지향점이 다르다라고 하는 겁니다. 미국 정부의 목적은 미국의 이익이었지만 미국인 선교사들의 목적은 복음 전파였습니다. 미국 정부의 시선이 오직 자국의 이익에 향해 있지만 미국 선교사들의 눈에는 오로지 선교지 한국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알렌은 미국의 국가 이익을 대변해야 하는 자리에 있어야 했지만 미국 대통령에 항의했고요. 한국을 대변했습니다. 미국 외교관의 신부였지만 그 근원적으로 자신이 선교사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버리지 않았던 겁니다. 결국 그는 자신을 칭송했던 권력으로부터 냉소를 받았고 이용을 당했고 버림을 받았습니다. 정치 권력의 힘을 빌려서 선교의 영역을 확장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습니다. 그런 선교사는 반드시 정치에 배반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선교의 역사는 늘 그 점을 날카롭게 지적을 합니다. 알렌에게도 예외 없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선교 역사는 알렌 이전과 알렌 이후로 나눌 수 있는데, 그것은 그가 첫 주재 선교여서 그런 것이 아니라 백여 년 동안 혐오의 대상이었던 서양 종교에 대한 이미지가 알렌이 선교사로 들어오면서 그, 그 짧았던 시간에 바뀌었다는 겁니다. 혐오와 배타의 대상이 존경과 의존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기독교가 조선으로부터 존경과 의존을 받게 된 겁니다. 모두 알렌으로부터 비롯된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